안녕하세요. 옥상텃밭입니다. 여기에 작약이 지금 활짝은 아니고요. 반절 이상 이렇게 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튤립도 만개를 했습니다. 꽃잎이 이렇게 좀 날카롭게 갈라져 있는 튤립이 요즘에 새로 나온 것 같아요. 여기는 예전에 보았던 튤립, 동그스름한 부드러운 선을 가진 튤립이고요. 여기는 색감이 아주 연한 색감을 보여주면서 키가 또 작고 꽃 잎장이 또 이렇습니다. 이러한 튤립을 <laughs> 제가 옥상에 지금 심어보았습니다. 철쭉도 피어 있고요. 여기 예쁜 봄꽃들이 이렇게 옥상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의 기온은 18도씨이고요. 바람이 좀 붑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또 세게 부는 경우도 있네요. 꽃들이 지금 엄청나게 바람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새노랗게 꽃핀 이 유리호프스가 오늘 주인공인데요. 자, 여기도 있고요. 여기는 키가 50 내지 60cm 자란 유리호프스가 있습니다. 아주 꽃 색감이 새노랗습니다. 그럼 지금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는가 하면은 그게 아니고요. 지난 겨울부터 이렇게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노지 월동이 안 되기 때문에 실내에서 제가 보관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따뜻한 날이 또 되면은 햇빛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꺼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현재 이렇게 많은 꽃들이 지금 피어 있습니다. 아주 화사합니다. 이거는 국화과의 여러해 살이풀이죠. 원산지는 지중해 또는 남부 아프리카이고요. 온화함, 당신의 아름다움이라는 꽃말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게 1년생이고요. 그러니까 만 1년 자랐고 이거는 만 2년 자라서 키가 90cm 이상 이렇게 굵은 목대를 가진 왕대품으로 <laughs> 이렇게 자라났습니다. 물론 뭐 키가 크다고 그래서 왕대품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비교적 수월하게 튼튼하게 잘 자라주는 유리호프스예요. 너무 대견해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그렇게 큰 게 아니고요. 제가 이거를 들여왔을 때 크기가 딱 이만했습니다. 지금 제가 두 포트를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이거는 제가 사온 게 아니고 작년 봄에 삽목을 해서 이렇게 꽃을 피워낸 것입니다. 이쪽에는 지금 두 송이가 피어 있고 제가 이렇게 꽃몽우리는 두고 꽃이 다 진 거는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왼쪽 거는 이렇게 꽃이 많이 풍성하게 피어 있습니다.
이따만한 <laughs> 것을 가져다가 제가 이렇게 길렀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삽목을 해서 이렇게 꽃까지 피워줬는데요. 삽목 당시는 이렇습니다. 이 새순을 잘라 가지고요, 상토에다 꽂아 가지고 물을 자주 줘서 물마름만 없게 한다면은 쉽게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꽃까지 피우는 그러한 수월한 유리호프스입니다. 그럼 유리호프스는요, 물론 이렇게 따뜻한 햇빛 좋아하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직사광선도 잘 견뎌내더라고요. 그 대신 물만 좀 흠뻑흠뻑 주시면 됩니다. 물은 잊지 않고 하루에 한 번씩 꼭꼭 줬습니다. 그런데 이게 내한성이 그렇게 강하질 않아요. 그래가지고서 영하 5도까지는 견디는데 그 이하로는 어렵습니다. 노지 활동이 안 됩니다. 제가 잠깐 이쁘지 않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이렇게 죽은 가지들이 보이죠? 이게 어떻게 된 결과냐면요, 작년 1월에 따뜻한 햇볕을 즐기기 위해서 하루 내놨다가 들여놓지 않았더니 줄기가 냉해를 입어서 다시는 소생을 못합니다. 그래서 아, 노지 활동이 어려운 식물이구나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는 실내에서 겨울을 나야만 되는 그러한 식물인 것만 이렇게, 물론 저기 제주도 지방에서는요 노지 활동이 가능합니다. 제가 겨울에도 꽃이 핀 모습을 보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살고 있는 중부 지방에서는 이게 노지 활동이 안 된다고 하는데 또 모르겠습니다. 또 혹시 될지는. 그러면 국화과 식물이라고 했는데요. 여기 한번 보시면 잎들이 이렇게 쑥간잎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햇빛을 잘 받게 되면은 은백색으로 빛이 나기도 합니다. 이 꽃봉오리를 보시면 여기도 은백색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데요. 그러면 다른 국화잎은 어떤가? 제가 작은 포트 하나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국화인데요. 쑥 잎처럼 이렇게 널찍합니다. 이거하고는 조금 대비가 됩니다. 널찍한 국화. 지금 국화는 꽃이 피지 않았죠. 가을에 피는 국화죠. 그리고 이렇게 삽목해 놓은 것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새순을 잘라 가지고서 상토에 꽂아서 물을 계속 이렇게 주시게 되면은 뿌리가 안 내립니다. 그리고 요즘에 또 핫하게 떠오르는 여기 목마가렛이 있습니다. 목질화된 목마가렛인데요. 이건 초본류는 분명한데 시간이 가면 이렇게 목질화가 됩니다. 아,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흔들거리네요. 자, 여기는 지금 진한 핑크색으로 발색되어 있는 이쁜 목마가렛. 꽃도 거의 비슷해요. 꽃 모양이 유리호프스하고 비슷하고요. 또 이 목마가렛은 또 이것도 색감이 이렇게 여러 가지입니다. 이거는 연노랑이고요. 이거는 또 아까 오른쪽과 같이 진핑크인데요. 이것도 내한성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영하 3도까지는 견디는데 그 이하로는 안 됩니다. 이것도 이 유리호프스와 <laughs> 마찬가지로 제가 내놨다가 이것도 역시 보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월동만 잘 시키면은 얼마든지 기를 수 있는 이러한 목마가렛. 제가요 여기도 삽목을 한번 해봤습니다. 목마가렛도. 그랬더니 이렇게 꽃 봉우리까지 이렇게 맺어졌습니다. 이게 유리호프스하고 같은 시기에 이렇게 제가 삽목을 했거든요. 근데 유리호프스는 이렇게 꽃이 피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봉우리로 있습니다. 그러면 목마가렛의 원산지는 어디인가? 이것도 아프리카이고요. 꽃말도 마음을 숨기지 않는 뭐 진실, 그 다음에 자유, 이러한 좋은 꽃말을 지닌 목마가렛입니다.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서 또 가성비가 좋아요. 번식도 잘 되니까요. 이것도 물을 좋아합니다. 물 마름이 있으면 잎이 축 처져 가지고서 또 꽃잎도 뒤로 또르르 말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직사광선은 피하시고 햇빛은 좋아하고 물도 좋아하는 그런 목마가렛 기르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수월합니다. 여기에 조금 다른 사계국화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사계국화는 처음 길러보는데 이것도 어쩌면 잘 견뎌서 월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외에서 한번 월동을 시켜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잎이 거의 유리호프스하고 비슷한, 그런데 햇빛을 잘 받으면 이렇게 눈이 온 것처럼 뽀얀 빛을 보이는 백묘국입니다. 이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은 더 빛을 발하는 백묘국이죠. 잎이 비슷해서 보여드리고요. 이것도 꽃이 노란색으로 핀답니다. 거의 국화 같은 그러한 성격을 띄었나 봐요. 제가 윗부분은 잘랐습니다. 그랬더니 곁가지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 다음 또 예쁘게 꽃이 핀 너도부추, 아르메니아라고도 부릅니다. 너도부추가 지금 바람에 이렇게 흔들거리고 있고요.
그 다음 또 보여드리고 싶은 종이꽃이 있습니다. 이거는 흰색을 띠고 작은 꽃송이들이 너무 이쁜데요. 이것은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향기를 맡아봤더니 아우, 아주 은은한 향을 풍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이 유리호프스는요, 가성비도 좋아요. 처음에 구입할 때도 그렇게 비싼 값이 아니더라고요. 싸고도 그 다음에 수월하게 잘 자라고 그 다음에 삽목도 가능하고요. 아주 별로 실패하는 율 없이 많이 이렇게 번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쁜 왕대품으로 기를 수 있는 <laughs> 유리호프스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